그랬는데 한 포인트 더 해주고 가는가 알고 있죠?
예.
아까 마지막 포인트라 그랬어. 그러니까 오늘 이월 이십삼일에 이천이십오 년도 사장님, 그 문어 맞으면 어금니 빼줘야 돼.
예.
내 밑에 보시지 마라.
자, 봐보자. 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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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덩어리. 어우, 야. 야, 마지막 포인트 옮겼는데? 오케이, 오케이. 오늘 이십삼일이다. 이월 이십삼일. 자, 이리 돌려봐. 오, 크다, 크다. 자, 선장님 기분이 어때요?
아유.
아니, 선장님 기분이 어떻냐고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막판 일 분 남겨놓고 들어봐, 들어봐. 야, 마지막 포인트에, 어, 선장님. 자, 자, 이 마지막, 좀 내려봐. 마지막 들어가는, 들어가기 전에 남는 거야, 지금.
네.
기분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, 어서 왔어요.
인천이요.
이기선 피시?
이기선.
아, 좋다 하겠다, 이기선이. 야, 이 막판 일 분 남겨놓고 잡는다. 야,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 일요일입니다.
예.
야, 축하합니다. 자, 이십삼 일. 오, 크다, 크다, 뜰채.
그렇지.
어, 커, 커. 사장님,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좋아요.
이 머리가, 야, 크다, 크다.
들어, 저 낚시까지 들어야지.
자, 들어, 들어, 들어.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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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들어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, 들어, 들어, 들어. 오케이. 어우, 야. 어우, 축하합니다, 사장님. 인생고기. 아, 먹어라. 야, 한 마리 올라왔어. 오케이, 오케이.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 따봉.
좋아요, 해야지. 아, 오케이, 좋아요.
좋아요.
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. 이월 이십삼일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요일.
좋아요.
어, 좋아요. 오케이.
따봉.
이월 이십삼일.
드롭봉. 드롭봉.
이월 이십삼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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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드롭봉? 어, 한 번.
들어봐, 들어봐. 오케이, 들어, 들어, 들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야, 축하합니다. 오케이. 이월 이십삼일 일요일입니다. 오케이. 축하. 놓칠 뻔했다. 한 달이 딱 걸렸다. 들어, 들어.
들어.
오케이. 축하드립니다.
아, 사장님 낚싯대를 들어야 여기 안 걸린다고.
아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. 자, 손 앞으로 약간만 내밀어봐요. 아, 자, 약간, 약간 내려봐요. 약간. 자, 기분이 어때요?
네, 좋습니다.
좋습니다. 오케이. 네 마리째.
자, 자.
자, 네 마리째. 오케이, 오케이. 밀려, 왜 밀려? 오케이. 에? 오케이. 네, 축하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네 마리째. 자, 오케이. 야.
이틀 했잖아, 이틀.
네.
오케이, 오케이. 이월 이십삼일 일요일. 어, 저 축하합니다. 들어봐. 오, 사이즈 돼, 그쵸?
네.
어? 세게 얘기해. 돼야지 돼. 아, 봐봐. 자, 감사합니다.
자, 감사합니다.
기분이 어때요?
좋죠?
어, 좋아요. 오케이.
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무슨 소리 하고 있어? 자, 이월 이십삼일 일요일날.
자, 들어.
야, 야, 이 마지막 포인트에서 들어, 들어, 들어. 덩어리, 덩어리. 자, 사장님, 네 마리째. 맞죠?
네 마리 이게.
어, 네 마리 잡으면 어떻게 해? 아, 네 마리째. 오늘 다섯 마리, 네 마리, 네, 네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 그렇게 가, 사람들이. 자, 들어봐, 들어봐. 오케이. 아우, 기분이 어때요? 좋습니다, 해야지.
좋습니다.
좋습니다. 아, 좋아, 좋아. 자, 그만 내려봐. 오케이. 어우, 크다, 크다.